인천광역시는 지난 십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오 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과 인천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이·취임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유정복 인천광역시장과 정해권 인천광역시의회 의장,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 등 주요 인사를 비롯해 인천시 열 개 군 구 자원봉사센터 소속 자원봉사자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.
사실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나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. 그래서 인사할 때 그러죠. 건강과 행복을 빕니다 하지 않습니까? 사회적으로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회가 안전하고 안정되고 그것이 우선입니다. 국가가 안보가 튼튼해야 되죠. 그래서 우리가 군인과 경찰과 소방과 모든 이런 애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사회 안전을 유지시켜 나가는데 그거 갖고는 우리가 행복한 게 아닙니다. 그건 기본이고 우리가 행복하려면은 뭔가가 정말 삶의 의미를 찾아야 되는데 세상이요 다 행복한 거지는 수는 없지 않습니까? 특히 지금 오늘날 고도의 이렇게 사회가 발전해가면서 어렵고 힘들고 불편한 사람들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이분들에게 뭔가 희망이 되고 힘이 되고 또 위로가 되고 그게 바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. 그게 바로 인천시가 가고자 하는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가 바로 그겁니다. 그러면 행복을 준다는 것, 받은 분 행복하죠. 주는 사람 더 행복한 겁니다. 여러분들은 그걸 다 체득하신 분들입니다. 그래서 행복하신 거예요. 비록 힘들고 고달퍼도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된다면 그것이 행복하다 해갖고 자원봉사 이만 시간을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통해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우리 인천시는 시민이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앞으로도 주력을 합니다. 인천시만 해도 혼자 사는 세대가 전 세대 중에서 삼십구 점 이 퍼센트예요. 사십 퍼센트가 혼자 살아요. 서울은 사십오 퍼센트, 부산은 사십삼 퍼센트가 혼자 살아요. 그러면 이 외로움 문제가 심각합니다. 여기서 오는 사회적 문제, 괴로움. 그래서 자살자 수가 일 년에 만 사천 명입니다. 대한민국이. 사십 분에 한 명이 자살하고 있어요. 교통사고 사망자가 일 년에 이천오백 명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돌아가셨는데 사망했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일 년에 만 사천 명입니다. 인천시도 고독사가 이백팔 명이나 돼요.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대한민국에서 인천이 주도하겠다 해서 내년도에 대한민국 최초로 외로움국이 생깁니다. 외로움 돌봄국.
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. 대한민국의 문제를 인천시가 주도적으로 풀어나가겠다. 저출생 문제도 인천시가 주도적으로 풀어가서 지금 출생아 수 증가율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십 퍼센트가 넘는 도시가 유일하게 인천입니다. 출생아 수 증가율이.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경제 성장률도 대한민국에서 삼 년 연속 일 위 도시가 인천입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거는 시민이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목표가 있고 그 역할에 바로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앞으로도 우리 인천시와 함께 우리 팔십삼만 자원봉사자 가족이 함께 시민이 행복한 인천을 만들어가는 데 더 큰 역할을 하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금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여러분부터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천이십오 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은 한 해 동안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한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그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특히 지속적인 봉사 실천으로 공동체에 기여한 개인과 기업, 단체 등 총 예순여섯 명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또한 이천이십오 년 기준 자원봉사 누적 이만 시간을 달성한 자원봉사자 두 명을 기념하는 핸드프린팅 행사도 진행됐습니다. 헌신이 담긴 핸드프린팅은 인천시청역과 인천광역시 자원봉사센터에 설치되어 시민들에게 자원봉사의 가치를 알리고 자원봉사자들에게는 자긍심을 안겨주었습니다. 이날 행사는 제오 대 인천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을 역임한 이대형 이사장의 이임식과 제육 대 이사장에 오른 이근명 이사장의 취임식도 열렸습니다. 신임 인천광역시 자원봉사센터 이근명 이사장은 앞으로 이 년간 인천시 자원봉사센터를 이끌며 자원봉사 활성화에 힘쓸 예정입니다. 이근명 신임 이사장은 취임사에서 올 한 해 수해 등 각종 재난재해 현장에서 헌신적으로 활동해 주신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인천시 팔십삼만 자원봉사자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. 올 한 해 다양한 현장에서 묵묵히 땀 흘려온 자원봉사자들의 헌신이 모여 인천의 공동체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변함없는 나눔의 마음으로 시민 곁을 지켜온 자원봉사자들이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밝은 변화의 씨앗이 되길 기대합니다. 유비에스 인천입니다.
Woori Broadcasting System, Incheon.